자, 어떤 게 나왔냐? 일단 구일일부터 보겠습니다. 노랑, 보라, 진한 초록, 연두, 파랑, 살구, 검정, 핑크, 빨강, 크롬 이렇게 있고, 휠은 연두, 살구, 연보라, 검정, 휠 모양이 다른 검정 이렇게 나오고, 브레이크 캘리퍼 연두, 주황, 핑크, 빨강, 검정 이렇게 있고요. 번호판도 일, 넘버 원, 에스피알 영이일오, 사삼 에이치 공일사칠 번호 다섯 개 이렇게 얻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 파나메라 색깔은 초록색, 검정색, 주황색, 연보라, 그리고 기본 색깔인 이 색깔, 빨간 내장, 하얀 내장, 보라 내장, 검정 내장 이렇게 있고, 휠은 검은색이랑 하얀색 두 개밖에 없네요. 브레이크 캘리퍼도 보라랑 검정 두 개밖에 없고, 카이엔은 색깔이 워낙 없더라고요. 기본 색깔이랑 연보라, 그리고 휠 검정이랑 금색, 브레이크 캘리퍼 검정이랑 노란색, 이렇게 하니까 이백만 원입니다.